오늘은 HP 15-G223au 노트북을 분해해서 SSD를 교체하는 작업을 해볼 겁니다. 요거고요. HP에서 나온 저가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. 전에 한번 분해했던 놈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죠. 일단 맨 처음 여기 배터리부터 분해를 하고요. 여기 보면은 ODD 그림이 그려져 있는 나사가 있습니다. 아마 ODD를 분해하는 나사겠죠. 요 나사를 빼고 ODD를 빠지면은 이렇게 DVD가 가볍게 빠지게 되겠습니다. 자, 이쪽에 채워 놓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키보드 그림이 그려져 있는 나사가 있어요. 아마 키보드를 앞으로 밀어내는 그런 구조일 것 같죠. 자, 전에 한번 해봤던 거와 비슷한 거니까 쉽게 따라 할 수 있을 거예요. 자, 요렇게 놔두고 일단 여기 있는 나사들을 다 풀겠습니다. 나사가 굉장히 단단하게 묶여져 있네요. 자, 그리고 이쪽에 텀에 일자 드라이버를 넣어서 가볍게, 전에 분해했던 거하고는 또 조금 다르네요. 거진 같다고 볼 수 있겠구나. 자, 이렇게 뒤집어서 좀 가까이서 보겠습니다. 요거를 깁 자판을 이렇게 뒤집어 내면, 네, 전에하고 거의 비슷하면서 조금 다르네요. 여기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얘들은 이 모델별로 개발자들마다 누가 누가 더 조립을 어렵게 만드는지 막 시합하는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작업을 하겠습니다. 자, 키보드를 이렇게 제끼니까 여기에 이렇게 멈치가 보이네요. 그 멈치를 전에 한번 해봤으니까 잘 하겠죠. 이거를 살짝 올려주면은 요 선이 싹 빠지죠. 어이구, 어이구. 자, 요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요렇게, 요렇게. 나중에 까먹으면 안 돼. 딱 찍어놔야지. 자, 요렇게 들어가는 거고, 요거는 옆으로 빼놓겠습니다. 빼놓고, 여기 보면은 여기하고 여기에도 멈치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가려놨네요. 이거는 그건 아닌 것 같고, 요거 두 개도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안 해도 되려나? 자, 여기 걸어가지고, 자, 여기도 살짝 올려서 여기 잡고, 아, 롱롱, 제발 좀 그냥 쉽게 해놓지. 자, 요거 빼고, 여기는 여기 테이프를 뜯어내야 되겠네요. 테이프를 뜯어내고, 그 다음에 여기 멈치를 올리고, 마찬가지 를 잡아서 빼면 되겠습니다. 이것만 빼면 되나? 여기 두 걸 뜯어야 되려나? 이쪽도 다 뜯어야 될 것 같죠, 그죠?
아, 이건 아닌가? 일단 놔줘 보겠습니다. 어쨌든 이 케이블도 뜯어야 될 것 같아요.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, 예. 테이핑을 해놨네요. 조심스럽게. 어쨌든 이 판을 뜯어내려면은 이 케이블이 빠져야 되겠죠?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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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우씨, 겁난다. 토요일은 좀 바쁜 날이라 손님들이 중간중간 다 자꾸 끊기네요. 자, 여기, 아차, 여기, 어우, 되게 단단하게 묶여있네. 여기 나사들, 표시되어 있는 나사들을 풀겠습니다. 어우, 나사가 굉장히 세게 되어 있어요. 자, 여기 빼놓고, 그 다음에 하나, 어우, 세다. 둘, 같은 나사들이니까 세 개, 합이 4개가 있는 것 같아요. 나사들 다 풀고, 그 다음에 안 빠진 부품들 없죠? 자, 그 다음에 이쪽을 까야 되겠죠? 자, 이쪽에 집어들어서, 지금 생긴 모양을 봐서는 이쪽을 조금 똑같네요. 빠루를 가져와서, 야, 여기 나사가 숨어 있었네요. 이쪽도 마찬가지 나사를 뜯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 안에 나사가 혹시나 했는데 다 뜯어봐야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사가 있는 채로 힘을 제껴버리면은 깨져버리겠죠. 그죠? 큰일 날 뻔했다. 그죠? 야, 너 비켜. 이렇게. 그렇지. 나사를 분리하니까 이렇게 바로 빠지네요. 나사를 뜯으니까 이렇게 기판이 뜯어져 나오네요. 저쪽 나사를 안 뜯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그런데 여기 또 나사가 숨어 있어요. 야, 여기 작은 나사들 두 개 있죠? 요것도 뜯겠습니다. 아래쪽 고무 마킹에는 나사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이것들 때문에 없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. 야, 이거 전에 뜯었던 것보다 더 까다롭네 이거. 자, 아래쪽은 나사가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나사 하나 덜 빠진, 그렇지. 어우, 됐다.
자, 됐습니다. 야, 까다롭네. 그렇지만 이쪽 부분은 좀 간단하긴 한데 아까 이쪽에 뜯는다고 막 시급했습니다. 그죠? 자, SSD 교체를 할 거고 일단 요거 개봉을 그래도 해놓겠습니다. 일단 요까지만 들어오니까 쉽기는 하네요. 전에는 또 이 아래쪽을 땄는데 지금은 여기를 따고 이 기종마다 다 틀리니까 HP는 자, 이렇게 정품 스티커를 붙이고 일단 여기에 하드를 분해를 해내야 되겠죠? 나사도 잊어먹을까봐 겁난다. 자, 일단 뭐 간단하게 요거 두 개만 풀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우, 이거 조립한 사람이 뭔가 되게 세게 묶어놨어요, 나사들을. 자, 조심해서 해야 돼. 얘들 또 어떤 이 부비 트랩이 있을지 몰라. 뭐 없죠? 잘 빠졌네. 자, 듣고 여유에서 작업할게요. 뭐 하나만 깔까? 이렇게 깔아서, 자, 항상 똑같은 모양으로 놓고 뒤집고 뒤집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놓고 작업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대로 여기에 박아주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무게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. 그 다음에 여기에 그대로 아까 역순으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심해서 중간에 제가 빠진 게 있으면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. <laughs> 유튜브는 녹화 방송이니까 이야기를 할 수가 없지. 자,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여기 덮개. 아, 이거는 뗄 필요가 없었네요. 뗄 필요가 없는 선이었네요, 이거는. 자, 꼭꼭 눌러서 잡아주겠습니다. 잡아주고. 아, 이게 뗄 필요가 없었구나. 이건 괜히 뗐네. 떼지 마세요. 동영상을 다 보고 하세요. 떼다가 괜히 끊어 먹으면은 골치 아플 것 같다. 이렇게 꼭 꽂아 넣고 요선도 넣고 여기를 덮어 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것도 꾹 이렇게 쑥 집어넣고 탁 집어두겠습니다. 두 개밖에 안 빠졌죠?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는 꽂혀졌습니다. 자, 그리고 아까 빼놨던 4개의 나사를 아까 위치에다가 하나, 둘, 이고 삼각형 표시가 작게 돼 있어요. 거기 있는 데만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아까 빼먹고 안 했던 여기 두 군데, 자, 여기 DVD 들어가는 여기하고 여기 나사가 있었죠? 여기 납작하게 생긴 이 나사 시키고, 그리고 아까 HP에서 숨겨서 깜빡 빼먹었던 거 조금 더 위에서 찍어야 되겠네요. 요거 두 개, 요거하고 여기 넣고, 그 다음에 나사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이게 DVD하고 키보드 나사만 빼고 나머지 나사들은 다 채웠습니다. 이제 다시 뒤집어서 이제 키보드를 연결해야 되겠죠? 자, 이렇게 놓고 이 케이블부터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. 여기 빼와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기를 이렇게 세우시고 쑥 밀어 넣고 이렇게 꽉 눌러 주시면은 키보드가 결착이 되겠습니다. 요거를 조심스럽게 덮어주면 되겠죠. 자, 여기가 제대로 결착됐는지 살짝 한번 만져보시고, 그 다음에 아래쪽부터 해서 키보드를 덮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뒤집어서 여기 아까 했던 키보드 모양이 그려진 나사 있죠? 키보드 모양이 그려진 나사를 이렇게 꼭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DVD 장착하고 DVD 홀 나사 채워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배터리 장착하시면은 SSD 교체 작업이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윈도우 세팅 제대로 잘 되는지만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설치 진행 중이고, 이 액정이 굉장히 반사가 심한 액정이죠, 그죠? 요즘은 이런 액정 잘 안 쓰는데, 아무래도 좀 이 보급형 저가형 모델이라, 네, 하드디스크 인식 잘 되네요. 하드디스크 120기가짜리니까 85기가 한 85기가 정도 잡아볼까요? 85기가 정도 잡고, 파티션도 잘 잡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